예, 스윙의 리듬. 그래서 우리가 샷을 매번 할 때마다 이 리듬감이 다르면은 공을 정확하게 치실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7번 아이언, 제일 뭐 만만한 이제 채죠. 제일 중간채 클럽으로 이제 쳤을 때 7번 치게 되면 뭐 내가 150m면 150m, 뭐 페이드, 드로우, 뭐 스트레이트로도 이제 공을 때리죠. 근데 치다 보면 스윙 리듬에 따라서 공이 좌우 팔방으로 공이 휘거나 비거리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스윙을 잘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뭐 코킹도 잘하고 백스윙 top도 잘 올리고 다운스윙도 잘 끌고 내려와서 임팩을 때리고 피니쉬도 잘 하는데 요게 이제 매번 흔들려. 그러는 분들은 이 리듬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스윙을 완벽하게 하고 있는데도 스윙 리듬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나만의 스윙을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일단은 백스윙이 빠르신 분들은 몸을 빠르게 올리진 않거든요. 이 팔 자체가 엄청 빠르게 빼버려요. 그러다 보면 백스윙 top에서 몸이 이렇게 들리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척추각이 유지가 안 되죠. 그러면 스윙 자체가 리듬이 이런 느낌을 내버려요. 우리가 프로들이 레슨할 때 백스윙 올려서 템포 쉬고 때리라고 많이 하는 게 스윙을 느리게 하기 위해서 그 스윙 템포를 잡기 위해서 자꾸 top에서 멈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 교정을 하실 때는 백스윙 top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템포에서 잡고 때려주는, 요거는 이제 좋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실전샷에서는 요렇게 끊어서 치기에는 조금 힘들죠. 그래서 어떤 스윙 템포가 제일 좋으냐면